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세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 주 일요일 어, 부산 육경주에 펼쳐지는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 출전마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대상경주들이 좀 싱거웠죠. 좀 대상경주답지 않게 박진감도 전혀 없었고 흥이 나질 않는 그런 편성들이 좀 많았습니다. 어, 하지만 모처럼 만에 대상경주가 대상경주답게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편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번 주 일요일 부산 육경주에 펼쳐지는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가 어, 누가 쉽게 우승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기가 굉장히 힘들 정도로, 어, 단정하기가 힘들 정도로 전력 차이가 굉장히 미세하게 짜여진 편성이 되겠고, 전개를 잘 풀어낼 수 있는 말한테 우승 트로피가 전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수들 자체도 좀 많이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고요. 어, 최근 대상경주에 비해서는 모든 경주마들의 능력 차이가 엇비슷한 수준이란 점에서 어, 정말 모든 기수들 그리고 모든 마방에서 욕심을 내고 이번 대상경주에 임해줄 전망이다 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대상경주의 특징은요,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 신의 강자들이 있잖아요. 그 신의 강자들과 그리고 기존 관록의 경주마들, 이런 말들과는 또 한판 승부, 이것도 또, 또 하나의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뭐 작년도 삼 세마 챔피언 어, 히트의 감, 부산의 히트의 감이 있고요. 어, 여기 히트의 감과 같이 여러 번 레이스를 펼쳐봤던 위너스맨, 어, 그리고 최근에 십 전 구 승을 기록하고 있는 역시나 부산의 그 석세스 마초, 어, 그리고 십구 조, 뭐 대상경주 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분이죠. 부산의 십구 조 김영관 조교사 마방의 뭐 킹 오브 더 매치, 뭐 위너스맨, 히트의 감, 그리고 킹 오브 더 매치, 여기에 석세스 마초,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세대 교체를 시도하고 있는 새로운 간판 스타, 절정을 향해서 치닫고 있는 그런 신의 강자들이 되겠고, 뭐 작년도 그랑프리 챔피언 행복의 왕자, 그리고 관록의 심장의 고동, 어, 그리고 뭐 블루치퍼, 어, 이런 또 네임밸류가 있는 경주마들, 이런 경주마들이 또 신의 강자들을 상대로 어떠한 노련함을 발휘해낼지, 어, 이 부분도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한 삼 주 전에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렸던, 음, 청담도끼도 이번 대상경주에 나올 예정이죠. 어, 이 청담도끼라는 경주마는, 어, 아마도 이번 경주가 이제 고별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지금도 다리 상태가 온전치 않아서 다리에 칩을 받고, 어, 경주에 임하고 있는데, 일단 뭐 청담도끼의 멋진, 아, 스피드한 그런 경주력도 응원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일요일 부산 육경주 부산광역시장배에 출전하는 경주마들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지금이 월요일입니다. 제가 이 방송을 진행하는 게 월요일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화요일 날, 아, 이 유튜브 영상이 좀 공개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월요일까지 제가 분석을 해보고 관심마들을 한 다섯 마리로 압축을 해봤는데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경주마는 부산 이십 조 최기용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는 위너스맨이 되겠습니다. 이 위너스맨이라는 경주마는 한마디로 제가 설명해 드리면 최근 절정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직전 와이티엔배 대상 경주에서도 초반에 자리를 선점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연출됐었습니다. 어, 이때 당시에 그 십구 조 김영관 조교사 마방에 터치스타맨 그리고 킹 오브 더 매치, 이러한 말들이 이제 안쪽에서 찌르고 나오는 과정 속에서 발주가 빨랐던, 어, 위너스맨이 초반 자리를 잡지 못하고 안쪽에 십구 조 마방에 뭐 터치스타맨 그리고 킹 오브 더 매치 이런 말들을 안쪽에 두고 타는 바람에 아, 좀 초반에 힘소진이 많았고 외곽 주행을 계속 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인상적이었던 게, 그래 놓고서도 이제 위너스맨이 우승을 했는데 그 우승을 기록해서가 아니라요. 이 말과 선두권에서 같이 힘을 썼던 말들, 십구 조 마방에 뭐 터치스타맨, 킹 오브 더 매치 이런 말들이 도착 순위가 육 위와 십일 위였습니다. 터치스타맨은 꼴찌를 했어요. 네, 그만큼 초반에 이제 힘을 썼다라는 거거든요. 어, 위너스맨하고 같이 힘을 썼던 킹 오브 더 매치가 육 등, 그리고 터치스타맨이 십일 등을 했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 위너스맨이라는 경주마가 초반에 힘을 많이 썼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너스맨은 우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우승을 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깔끔했고요. 어, 여기에 결승선을 통과할 때 걸음의 여력 또한 느껴지더라고요. 어, 그 경주를 보고, 어, 위너스맨이 말이 진짜 변했구나, 말이 세졌구나, 어, 이런 느낌을 제가 지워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번 경주를 앞두고 칠 조 마방 타조말이었습니다. 일 군 소속의 이 미라클 드림이 이런 말과 병합을 했는데, 어, 병합 훈련 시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어요. 어, 더 무서운 건 직전에 보여준 게 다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도 성장을 하고 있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위너스맨의 가파른 상승 곡선은 직전이 절정이 아니라 지금도 아이엔지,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라는 점입니다. 어, 위너스맨, 이십 조 마방의 위너스맨, 결코 무시를 해서는 안 될 전력으로 평가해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경주마는 부산, 역시나 부산입니다. 이십일 조 민장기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는 석세스 마초가 되겠습니다. 어, 십 점 구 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딱 한 번 우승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게 바로 오너스컵 대상 경주였는데요. 오너스컵 대상 경주에서 유일하게 패배를 맛봤던, 어, 십 전 구 승을 기록하고 있는 이 부산의 경주마, 아, 지금 뭐 세대교체의 선두주자로 저는 평가되고 있는 경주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 마초우노의 자마인 포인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세마 시절 뭐 위너스맨, 히트의감 이런 말들이 뭐 줄기차게 대상경주 출전을 할 때 포인마다 보니까 그런 삼세마 대상경주에 출전을 할 수가 없었죠. 아, 그러다 보니까 삼세마 시절부터 두각을 드러냈습니다만 대상경주 출전 자체가 제한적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십일 조 민장기 조교사도 이 대상경주에 워낙 욕심이 많은 분이라서, 어, 이제부터는 뭐 일 등급 일반 경주 위주로 출전을 시키는 것보다는 대상경주 스케줄에 맞춰서, 어, 이 석세스 마초의 출전을, 어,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어, 그럼 이제 십 점 구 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한 번 못 들어왔던 오너스컵 대상 경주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 점을 살펴보면 그 유일하게 패배를 했던 오너스컵 대상 경주에서 패인을 분석해 보면은요, 어, 이때 당시 이제 석세스 마초가 일 번 게이트였는데요. 어, 안쪽에서 갇히고 말았습니다. 선행을 가기에는 좀 역부족이었던 편성이었기 때문에 선행을 빼앗기고 선행에 나서는 걸 포기하고 안쪽에서 차분하게 따라가 봤는데, 이 안쪽이다 보니까 선행마의 뒷선에 따라가는 과정 속에서 모래를 좀 많이 맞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모래를 맞자 마필 자체가 그 뛰려는 그 투지감 자체를 완전 상실해 버리더라고요. 말이 그냥 결승선에서 재갈을 털어내고 아예 그냥 뛰려는 의지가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어, 참고로 유현명 기수도 그 얼마 전에 석세스 마초의 그 경주를 가지고선 마사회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아, 유현명 기수도 이런 평가를 내리더라고요. 잠재력은 아직도 무궁무진한데 문제는 모래에 대한 반응이 민감한 편이라서 앞으로 그 부분을 좀 보완을 해야 된다. 아, 그렇다면 뭐 지금 보완을 하고 이번 대상 경주입니다. 일반 경주도 아니고 이번 대상 경주에 나와서 유현명 기수가 석세스 마초 여기서 뭐 참고 가면서 모래를 맞추겠습니까? 여긴 대상 경주입니다. 마치 이것 하나밖에 없다라는 듯 이 한 경주에 최선을 다해줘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아, 유현명 기수가 어, 한 선행마 한두 마리 정도 보내놓고 그 외곽에서 모래를 피해서 선의권 전개를 풀어내고 싶어 할 겁니다. 문제는 이제 그런 전개가 아, 동반되느냐. 아, 따라서 이 위너스맨 같은 경우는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외곽 게이트 여건이 좋습니다. 최소 한 육 번 게이트 외곽으로 배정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뭐 이 게이트 추첨은 컴퓨터가 그냥 랜덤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 유현명 기수나 지금 민장기 조교사 입장에서도 무조건 외곽 쪽에 배정받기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
어, 참고로 유현명 기수는 삼 세마 시절 본인을 믿고 삼 세마 모든 경주들의 출전을 함께 하게 허락해줬던, 어, 그 히트의 감을 맡겨줬던 이십육 조의 방동석 조교사 그리고 김준환 마주님께도 어, 본인이 히트의 감이 아닌 석세스 마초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이번 결과로 증명을 해줘야 할 것입니다. 어, 유현명 기수 입장에서 동기부여는 확실한 거고요. 이렇게 유현명 기수 같은 기수가 음, 특히나 이 히트의 감 같은 말을 배제하고 석세스 마초를 뭐 쉽게 선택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 그런 점까지 감안해 본다라면 유현명 기수가 이 석세스 마초에 대한 기대치, 애정이 상당하다라는 걸 우리는 눈치를 챌 수가 있겠죠. 어, 석세스 마초, 어, 잠재력, 그리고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게이트가 외곽으로 배정받는 게 좋다. 아, 요거는 여러분들께서도 마지막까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훈련 시 발걸음과 컨디션은 최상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살펴볼 경주마는 역시나 부산입니다. 이십육 조 마방의 방동석 관리사가 관리하고 있는 히트의 감이 되겠습니다. 어, 작년도 삼 세마 최강자입니다. 어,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 경주에서 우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 경주에서 우승. 근데 이제 코리안 더비에서 아쉽게, 정말 아쉬웠죠. 코차이였습니다. 코차이로 위너스맨에게, 어, 코차이로 역전을 허용을 하면서, 어, 삼관마 탄생은 아쉽게도 불발이 되고 말았죠. 어, 작년도를, 작년도 정말 가장 핫했던 경주마를 꼽자라면 히트 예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단독 선행이고요. 뭐 청담도끼라는 경주마가 있습니다만, 아, 그래도 최근에 이 초반 순발력을 봐서는 뭐 위-, 히트 예감이 별다른 무리 없이 선행 주도권을 잡아낼 겁니다. 다만 이 청담도끼라는 경주마가 어느 정도 저 견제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청담도끼도 박으론 기수를 기승을 시켰거든요. 그렇다면 청담도끼도 그냥 선행으로 쇼부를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 지금 히트 예감에 기승할 예정인 임성실 기수가 조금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한 가지 불안 요소는 있습니다. 작년도 십이월 농림축산식품부의 장관배 대상경주를 우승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지금 양전 구절염, 그리고 요배통, 여기에 산통, 그리고 우전지파행이라는 질병 내역이 계속 묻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뭔가 베스트 상태를 보기에는 질병 내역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점. 아, 그리고 사실상 일 군 첫 출전이었던 지난 이월 이십칠일 단거리 천이백 미터 편성에서 어, 당시 뭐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했던 미라클 드리밍이라는 선행 상대마가 초반 좀 견제를 하긴 했었습니다만, 어, 그래도 좀 쉽게 이겨줬어야 될 상대들을 상대로, 어, 이 히트 예감이 너무 쉽게 좀 우승의 자리를 넘겨줬던 부분은 분명 저는 아쉬웠던 그런 대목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 약간 곤배형 체형입니다. 곤배형 체형인데 물론 뭐 체형에 좀 아쉬움은 있는 말입니다만 특유의 근성과 어, 스피드로 어, 이런 부분을 보완해내면서 삼세마 시절에서, 삼세마 시절에는 어, 정말 정상의 자리에서 어, 웃을 수가 있었다라면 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일군 강자들과의 대결 속에서는 저는 아직까지는 다소 검증이 필요한 전력으로 보인다. 왜냐하면 이 히트의감이라는 경주마는 선행 일변도라는 좀 단조로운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동안 전담 기수였던 유현명 기수가 아닌 임성실 기수로의 안장교체가 이뤄진 부분입니다. 유현명 기수가 히트의감이 아닌 석세스 마초를 선택했다라는 점, 이 점은 분명 시사하는 바가 있죠. 어, 또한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청담도끼와의 선행 대결도 어느 정도 어, 감당을 해내야 되고요. 에, 물론 어, 유현명 기수가 뭐 히트의감이 안 돼, 석세스 마초가 무조건 더 센 말이야, 이래서 석세스 마초를 간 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로 예, 지금 히트의감은 임성실 기수가 기승할 예정인데요. 임성실 기수는 유현명 기수와의 동기고 또 유현명 기수와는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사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뭐 이십육 조가 임성실 기수를 승부 기수로 선택하지는 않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방동석 조교사가 임성실 기수를 선택한 게 아니라 유현명 기수의 적극적인 추천이 있었을 것으로 저는 예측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유현명 기수 입장에서는 나중을 생각하는 거죠. 히트의감 결과에 관계없이 본인이 또 기승을 해야 될 말이기 때문에 본인이 또 신뢰하는 그런 임성실 기수에게 말을 넘겨준 것으로 저는 해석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정말 일군 강자들과의 정면 대결인 이번 부산광역시장배 대상 경주에서는 다소 좀 경쟁력이 부족하질 않겠느냐. 그래서 저는 히트의감은 다소 좀 불안한 인기마로 평가를 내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네 번째로 살펴볼 경주마는 작년도 그랑프리 대상 경주 챔피언이죠. 서울 사 조 박은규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는 행보강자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행보강자에 대해서. 어, 이 행보강자가 최근에 보이고 있는 행보는 분명 인상적입니다. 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좀 임팩트가 다소 아쉬운 경주마라는 평가를 좀 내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필은요, 어느 한 구간에서의 폭발력을 보여주기보다는 그 특유의 스태미너, 힘을 앞세워서 꾸준히 뛰어주는 스타일의 경주마로 보여지는데요. 이번 부산광역시장배 대상 경주에서는 제가 봤을 때에는 아직 게이트 번호가 지금 확정되진 않았습니다만 전개를 풀어내는 과정 자체가 쉽게 그림이 그려지질 않아요.
어, 힘으로 상대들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요. 이마필보다 좀 빠른 말들이 많습니다. 초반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애매하게 어, 흘러나갈 가능성이 꽤나 높아 보이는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김영근 기수가 초반에 아예 자리를 잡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면 아예 그냥 초반에 힘을 쓰질 않고 맨 바닥에 있다가 건너편 직선 구간에서 외곽에서 감고 나오는 김영근 특유의 무빙 승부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빙 승부도 무빙 승부지, 그러니까 앞선이 약했을 때 무빙 승부가 먹히는 건데 이 앞에 가는 말들의 전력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외곽에서 김용근 기수 행보강자가 치고 나올 때 상대마들의 견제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가만히 행보강자의 작전을 마냥 지켜보고 있진 않을 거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행보강자가 참고 타자니 그것도 애매하고 초반에 힘을 쓰자니 힘만 쓰고 앞선에 유리한 자리에 포지션에 자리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마필도 히트해강과 마찬가지로 그랑프리 대상경주 이후에 꾸준하게 양우지 파행 질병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도 어, 다소 불안 요소로 보여지고, 어, 그리고 생애 첫 부산 원정길이라는 점, 이 점도 좀 약간 핸디캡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최근 두 차례 이 준우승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 일반 경주에서 어, 최근 두 번 지금 같이 나오는 위너스맨 그리고 심장의 고동 요런 말들한테 두 번 모두 졌는데 어, 두 번 지는 과정 자체가 별로 인상 저 별로 좋아 보이지 못했습니다. 예, 좀 위너스 오월 이십구일 위너스맨한테도 그랬고요. 지난번 삼월 이십칠일 그 심장의 고동한테 졌을 때도 마찬가지고, 아, 과연 다음번에 나왔을 때 행보강자가 위너스맨 심장의 고동을 이겨줄 수 있을까? 이런 여력을 남겨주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저는 행보강자 이마필도 나서 좀 불안하게 보고 있다. 어, 일단 행보강자는 안쪽 게이트에 배정받으면 피곤합니다. 이 말은 무조건 외곽 게이트 배정이 좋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게이트 여건을 한번 따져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주인공은 서울 사십구 조, 어, 이제 은퇴를 앞두고 계시는 지용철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는 심장의 고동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예정이고요. 어, 이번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최대 복병 세력으로 보여지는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이 심장의 고동을 주목해야 할 가장 큰 이유로는 바로 전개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는요, 모래 맞는 걸 부담스러워하는 석세스 마초를 필두로 해서 은근히 초반부터 힘을 써가면서 자리를 선점하려는 경주마들이 대거 몰려 있습니다.
어, 선행으로 치고 나가는 히트 예감을 필두로 해서 박으름 기수가 기승할 예정인 청담도끼도 중속을 앞세워서 선행을 강탈하려는 어, 장면이 연출이 될 겁니다. 그로 인해 초반 페이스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아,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뒷자리를 노리고 있는 말들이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예, 일단 행복강자도 밀고 나올 거고, 여기에 관록의 블루치퍼, 그리고 모래 맞으면 안 되는 석세스 마초, 그리고 서수훈 기수의 위너스맨, 그리고 순발력이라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킹 오브 더 매치, 뭐 바베어리언, 이런 말들이 모두 앞선을 치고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힘을 쓰고선 초반에 포지션을 선점하기 위해선 욕심을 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가장 정말 여우같이 정말 기가 막히게 이용하는 기수가 누굽니까? 바로 문세영이죠. 이러한 초반 상황을 지켜보면서 후미권에서 힘 한 배를 해가면서 종반 결승선에서의 그 한 방을 기대하며 가장 현명하게 경주를 풀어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이 심장의 고동은 전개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이점을 누려볼 수 있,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위 말해서 대상경주에서는요, 운이 따라줘야만 우승 트로피를 차지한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가장 여유를 가지고선 가장 마음을 비우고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참고 타면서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적재적소에 한 발을 몰아서 써내는 작전을 꺼내들 기수가 바로 문세영이라는 거죠. 문세영 기수의 영리한 경주 운영이 여기에선 빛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 심장의 고동이 그동안 보여준 게 전부가 아닌 또 다른 숨겨진 무기가 바로 문세영 기수의 노련한 경주 운영이라는 점을 저는 거듭해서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물론 거침없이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승세의 신의 말들을 상대로 아, 이제는 뭐 정점을 찍고 조금은 내려오고 있는 단계인 심장의 고동이 아, 네임밸류에서는 조금 밀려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에서는, 대상경주에서는요, 선두권 공략을 욕심내는 말들이 대거 몰려 있습니다. 이 말들이 서로가 서로를 견제할 때 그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말은 저는 심장의 고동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용철 조교사의 은퇴를 앞둔 거의 뭐 마지막 대상경주 출전에서 한번 멋진 기적의 결과가 한번 연출되기를 저 개인적으로는 응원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 외에도 뭐 혈통적인 구성이 굉장히 좋은 뭐 십구 조 마방의 부산 킹 오브 더 매치, 아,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 속도가 인상적인 그런 말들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예, 꽤나 많이 있는데, 어, 저는 그래도 지금 언급드린 말들 중에서 좀 정답을 찾아볼 예정이고요. 어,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정말 박빙의 레이스가 아, 펼쳐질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 아, 저 역시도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경주에서는 심장의 고동이라는 경주마, 그리고 부산에서는 석세스 마초, 요 이두를 어, 평일 방송에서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 위너스맨까지, 그러니까 위너스맨, 석세스 마초, 그리고 심장의 고동, 아, 이런 말들을 현 시점에서 우선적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좀 꼭 한번, 아, 좋아요 좀 눌러봐 주시길, 아, 눌러주시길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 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신청 좀 부탁 좀 드리면서, 어, 이번 주 경마 잘들 하시고요. 어, 그리고 저는 내일, 음, 내일은 서울과 부산 좀 배당을 터트려 줄 수 있는 좀 개인적인 노림수가 있는 그 복병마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